안녕하세요. 개포태양부동산 정지심입니다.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사전점검일이 사흘 앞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. 28일부터 30일까지 단 3일간만 진행이 되는 타이트한 일정으로 인하여 이런저런 이유로 도저히 일정을 맞출 수 없다며 사전점검을 꼭 해야 하느냐고 묻는 분들이 종종 있었는데요. 사전점검은 말 그대로 준공 전 내 집에 하자가 있는지 미리 점검을 하고 내부 실측을 통한 세간살이를 들여다 놓을 수 있는 공간 배치를 계획해야 하는 만큼 반드시 필요한 절차입니다. 시공사에서 교부된 체크리스트대로 꼼꼼하게 체크를 하여 하자가 있는 부분은 입주 전에 미리 보수를 하여야 입주 후에 공사하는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사전 예약을 통하여 방문 날짜를 미리 정해야 하는 만큼 아직 예약을 하시지 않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서둘러서 예약을 하셔야 하겠습니다. 하자 점검에 소요되는 시간은 평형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셀프 점검 시 33평을 기준으로 하여 약 2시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당일 현장이 매우 붐빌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게이트 출입 및 대기 시간 등을 감안하여 넉넉하게 시간을 잡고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지난 10월 23일 사전 점검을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동네 한 바퀴를 돌아봤습니다. 디에이치퍼스티어 아이파크로 들어가는 첫 관문인 웅장한 문주가 모습을 드러냈는데요. 주변을 압도하는 그 위용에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. 1, 2획지를 연결하는 녹지 연결로도 모습을 갖추었네요. 조경공사가 마무리되면 약 5천여 평에 달하는 단지 내 근린공원은 입주민들의 힐링 공간이자 쉼터로서 큰 사랑을 받는 공간이 될 것 같았습니다. 넘볼 수 없는 중후함을 자랑하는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10월 넷째 주 전월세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. 추석 이후 잠시 주춤하던 임차인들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어서 요즘 개포동 전월세 시장은 연일 뜨겁습니다. 아직은 원하는 동호수에 대한 선택의 여지가 있는 만큼 조금 서두르신다면 원하시는 매물을 잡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사전 점검일에는 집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신다면 일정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제공해드리는 시세는 개포동 부동산 공동중개망 평균 시세이며 동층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전용 34제곱미터 15평형입니다. 5억 5천에서 6억 원, 전용 49제곱미터 21평 7억 5천에서 8억 원, 전용 59제곱미터 25평형 9억 5천에서 10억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전용 84제곱미터 33평형 12억 5천에서 15억 원 선, 그리고 전용 96제곱미터 38평형입니다. 15억 5천에서 17억 선, 전용 112제곱미터 44평형인데요. 17억 5천에서 20억 원 선, 전용 132제곱미터 51평형 23억 원에서 27억 원 선, 전용 156제곱미터 61평형입니다. 28억 원에서 31억 원 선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전용 171제곱미터 단지에서 펜트를 빼고 가장 큰 평형입니다. 32억 원에서 36억 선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전용 61평형 펜트와 전용 70평형 펜트 임대는 개별 상담받고 있습니다. 개포 태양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